안녕하세요. K-팝 스튜디오입니다. 방탄소년단 진이 런닝맨에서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줬습니다. 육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런닝맨에는 그룹 방탄소년단의 진이 출연했습니다. 진과 지석진이 각 팀의 팀장이 됐습니다. 출연진은 아무 정보 없이 팀을 골라야 했습니다. 진은 누구랑 같은 팀을 하고 싶냐는 질문에 게임만 바라본다면 김종국이다며 유재석은 촉이 좋은 분이니까 여기로 탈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가장 처음 팀을 고를 출연자는 유재석이었습니다. 진은 연예인들 많이 보니까 신기하다며 들떴습니다. 유재석은 진이 나온다는 소문에 어떤 콘셉트의 레이스인지 바로 알아챘습니다. 고를 수 있다면 당연히 진의 팀을 고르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유재석이 고른 차에는 지석진이 타고 있었습니다. 유재석은 분노하며 애꿎은 차량의 위치를 탓했습니다. 유재석은 팀 바꾸는 거 없냐며 싫은 티를 팍팍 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진은 웃으며 즐거워했습니다. 다음은 김종국의 차례였습니다. 김종국이 선택한 차는 진이 타고 있었습니다. 진과 김종국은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김종국이 고향인 경기도 안양 얘기를 꺼내자 진도 안양에서 태어났다고 했습니다. 김종국은 반색하며 진의 손을 잡았습니다. 유재석은 진을 우연히 만났을 때 런닝맨에 나오고 싶어 했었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방탄소년단은 런닝맨에 짧게 나온 적이 있습니다. 박스만 옮기다가 갔습니다. 김종국은 그때 정국의 복근을 공개해서 팬분들이 많이 칭찬을 해줬다며 생색을 냈습니다. 하하는 뷔와 back hug를 했다고 자랑했습니다. 지석진은 다른 방송에서 갑자기 진에게 연락을 했다가 해외 스케줄 중 자고 있는 진을 깨운 적이 있습니다. 진은 지석진과 친하긴 하다. 사석에서 술도 마셨다고 말했다. 유재석은 술값을 진이 냈다고 폭로했습니다. 지석진은 내려고 했는데 굳이 진이 낸다고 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진은 슈퍼스타로서 그런 건 내야 한다며 농담으로 받아쳤습니다. 진과 지석진은 같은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지석진은 제작진이 스타일리스트한테 진과 비슷한 옷도 괜찮다고 했는데 스타일리스트가 똑같은 옷을 입히겠다면서 사비로 구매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영어만 말해야 하는 족구였습니다. 진의 실수로 먼저 실점했습니다. 김종국은 평소보다 인내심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진의 실수로 세 번째 실점을 했을 때도 김종국은 괜찮다고 했습니다. 이긴 팀은 짬뽕을, 패배한 팀은 도시락을 먹었습니다. 짬뽕을 먹고 싶었던 지석진은 환승권을 사용해서 진과 바꿨습니다. 출연자들은 왜 진이랑 바꾸느냐고 지석진을 나무랐습니다. 발끈한 진은 또 환승권을 사용해서 원상 복귀시켰습니다. 진은 저도 먹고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한 뒤 형 바보라고 말해 웃음을 줬습니다. 두 번째 경기 전 진이 환승권을 사용해 지석진과 팀을 바꿨습니다. 조금 더 입담이 좋은 유재석, 하하가 있는 팀을 선택한 것입니다. 지석진은 유재석에게 방탄소년단 싫어하지? 라고 물었고 긴장한 유재석은 아닌데 대신 방탄소년단을 좋아한다고 말했습니다. 하하 역시 같은 질문을 받고 아닌데라고 말을 못했습니다. 최종 결과 진이 또 이겼습니다. 세 번째 게임에서 진은 몸개그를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김종국의 힘에 밀려 질질 끌려다니는 종이 인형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김종국은 압도적인 힘으로 많은 칼을 찾아 꽂았지만 통아저씨는 나올 줄을 몰랐습니다. 진은 지석진이 터트린 풍선에서 나온 칼을 뺏었습니다. 그리고 진과 유재석의 통아저씨가 먼저 나왔습니다. 단 이번만의 성공이었습니다. 진과 유재석은 부둥켜 안고 기뻐했습니다. 유재석은 어제도 집에서 우리 애들이랑 했다. 내가 다 나왔다며 뿌듯해했습니다. 하지만 김종국의 힘이 결국 지석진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